되게 이국적인 느낌.
응.
응.
아, 요즘 살이 쪄서 살 좀 빼고 입었으면 얼마나 이뻤겠냐고.
<laughs> 그래도 예쁜데 뭐.
어, 근데 괜찮아. 와, 진짜 대박이다.
왜? 옆으로 찍어줘, 옆으로.
예쁘다. 아, 근데 생각보다 괜찮다. 밀착으로 찍어줄게.
아! 내 핸드폰 잠깐 줘봐. 셀카 하나만 찍자. 너무 예쁘다. 그 드레스 편하네. 아, 밑 안에 아무것도 없으니까.
편해?
어, 이거만 입고 다닐까 봐.
와, 대박이다, 진짜.
음, 이쁘네.
자꾸 옆으로 찍으니까 언니가 다이어트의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야.
아, 참 이 기분 좋은 순간에 저렇게.